한국 기술을 훔친 잠수함이 퍼졌습니다. 설계부터 기초까지 그대로 베낀 잠수함, 그런데 바다에 뜨자마자 고장났습니다. 대만이 개발 3년 만에 야심차게 진수한 첫 자국산 잠수함 하이쿤. 하지만 시험 운항 중 배관이 터지고 바닷물이 동력 계통에 들어가 주엔진이 멈춰섰습니다. 결국 자체 추진조차 불가능한 상태로 인도 일정은 무기한 연기, 시작부터 침몰한 셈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잠수함의 설계가 30년간 연구한 한국의 잠수함을 노골적으로 모방했다는 의혹, 한국 조선소 출신 퇴직 기술자, 해군 인력까지 동원해 도면을 빼갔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외형만 베껴선 잠수함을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스스로 증명한 셈이죠. 반면 한국은 다릅니다. 3,000톤급 잠수함 독자 건조에 성공하며 세계 10여 개국만 가진 기술력을 확보했습니다. 수출형 잠수함은 중남미에서 핫한 무기로 부상, 불법 조업, 마약 밀매 차단 같은 실전 임무에 최적화돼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고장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아올린 통합 설계 경험과 운영 데이터, 그 차이가 결국 바다 위에서 명확히 갈린 겁니다. 대만 하이쿤은 가라앉고 K잠수함은 뜬다. 이제 바다는 대한민국의 무대입니다.